할렐루야. 우리 앞뒤 좌우에 계신 분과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나는 살았습니다. 당신도 살았습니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나는 살았습니다. 당신도 살았습니다. 할렐루야. 예, 나는 살았습니다. 당신도 살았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실 때, 인생을 새롭게 변화시키실 때는 성경에 아주 뚜렷한 특징이 나타납니다. 어떤 특징이 나타나는가? 항상 하나님은 믿음의 결단을 우리에게 요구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구원의 문제는 결단과 또 선택과는 상관없어요. 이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만 얻어지는 것이 구원입니다. 그럼 구원 이후에 무엇이 따르는가? 우리의 결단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결단이. 그래서 믿음의 결단한 만큼만 하나님을 우리가 누리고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믿음의 선배들을 봐도 아브라함, 야곱과 이삭과 또 요, 요셉과 또 다니엘, 베드로, 야고보, 요한, 바울, 모든 이 미나, 믿음의 선배들은 이들의 새로운 길을 열어주시거나 이들을 변화시키실 때 항상 그들에게 믿음의 결단을 하나님께서 요구하셨다는 거예요. 특별히 어떻게 결단하게 하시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을 만드셔서 하나님이 쓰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복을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인생의 생복사화가 어디에 달려있는가? 하나님 말씀에 달려있어요. 말씀에 순종하기만 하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말씀에 순종하기만 하면 하나님을 누리고, 말씀에 순종하는 만큼만 내가 지금 하나님을 누리고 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불순종은 뭐예요? 저주. 순종은 축복. 이 공식은 성경 어디에도 대입을 해도 똑같은 해답을 얻습니다. 순종하면 복받고 불순종하면 저주받는 거예요. 두 번째 뚜렷한 특징은 지금까지 내가 믿고 있던 묵은 내 신념을 버려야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다는 거예요. 내가 믿고 있는 지식과 상식과 경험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려놓을 때, 그때 하나님이 오셔서 우리를 살아주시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은요, 늘 이 자신의 묵은 신념과 이 고집 때문에 넘어질 때가 많다는 거예요. 우리가 대표적인 예로 마태복음 십구 장에 본 부자 청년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어요. 부자 청년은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님 만나 예수님이 너의 재산을 다 가난한 사람에게 나눠주고 너는 나를 쫓으라 그랬어요. 그런데 그가 근심하고 슬픈 기색을 하고 예수님을 떠나버렸다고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왜 그가 예수님을 떠나는가? 그가 믿고 있던 자신의 신념, 돈이요, 돈. 돈이라면 모든 것을 할 수 있고 돈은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한다는 그 신념을 돈이 최고의 가치라는 것을 붙잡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쫓지 못하고 그가 구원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제일 먼저 천국의 문을 닫고라도 반드시 필사적으로 몸부림치고라도 여러분 천국에 들어가야 돼요. 여러분, 돈만 있으면 행복하고, 예. 돈만 있으면 모든 것 다 누릴 수 있고, 그런 신념을 우리가 다 버리고 우리의 마음을 비우고 그곳에 예수를 채워야 돼요. 그러니까 무지한 신념으로 가득 차 있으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거기 어떻게 들어와요? 예. 무지한 신념으로, 무식한 신념으로 우리가 가득 차 있는데, 오늘 우리 자녀들에게 가정의 일터에 또 교회의 새로운 하나님의 변화와 역사를 여러분 기대한다면 가장 먼저 말씀에 순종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지금까지 내가 믿어왔던 지식과 상식과 경험을 버리고 하나님 말씀 앞에 엎드려서 하나님이 들어오시게 하면 저와 여러분을 영원토록 하나님께서 살아 주실 것입니다. 내가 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신앙생활은 하나님이 나를 살아주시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지난 사 일 독립 이제 기념일부터 내일 노동절까지 미국의 아주 본격적인 휴가철을 맞았어요. 여름 휴가 중에서도 최고의, 최고의 피크입니다. 피크 지금이. 주위를 둘러봐도 빈자리들이 많아요. 지금 출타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크리스천 투데이 통계를 보니까 적지 않은 사람들이 교회를 가지 않게 된 동기가 무엇인가 깜짝 놀라요. 휴가 이후에 후유증 때문에 교회를 안 나가게 됐다는 사람들이 많아요. 신앙생활 하다 보면 누구나 항상 좋을 수만은 없어요. 좋을 때가 있으면 또 나쁠 때도 있다는 거예요. 좋을 때는 교회만 생각하고 구역만 생각하고 그래도 기쁘고 감사하고 예배가 기다려지고 그냥 랄라 하면서 교회에 와요. 또 목사만 봐도 그냥 저기 멀리서도 그냥 막 손을 흔들리고 와가지고 손 한번 악수해 주시고 눈도장, 이거 얼굴 도장을 꼭 찍고 가세요. <laughs> 찍고 가시고 그러는데 시험에 들어보세요. 침체기가 찾아오면은 목사를 피합니다. 숨는 분도 계시고. 저희 교회는 그런 분들은 없으세요. 정말. 예. 물론 하나 있을까? 예. 예. 둘, 둘 있어요. 예. 성도들에게는 영적 침체기가 찾아오면 가장 흔히 나타나는 현상이 뭔가 말씀이 귀에 들어오질 않습니다. 예. 말씀이 안 들려요. 교회 일찍 오는 것도 짜증나요. 당신 때문에 일찍 가야 된다 그러면서 불퉁거리고 교회 와요. 그러니까 뭐 얼굴 보기 싫은 사람 보기 싫죠. 교회 오기 싫다는 거예요. 주방 봉사를 해도 그냥 우당탕탕 막, 막 던지면서 내가 다시는 안 한다, 다시는 안 한다 그러면서 또 계속 하고 있어. 다음, 예? 다음 차례 되면 나 안 할 줄 알고 가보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예? 다시 내가 안 한다 그래도. 예?
그리고 우리가 이런 영적 상태가 이런 상태에서 휴가가 찾아와 보세요. 이후에는 영적인 후유증이 오기 때문에, 휴가의 후유증이 오기 때문에 나도 모르는 사이 신앙생활에 휴가를 떠나버리게 됩니다. 또 사역하다 보면 지치죠. 힘들죠, 당연히. 사람들에게 부딪히죠. 여러분, 교회 봉사라는 게 사람을 섬기는 일 아닙니까? 교회 봉사가 계속 사람들이랑 부딪히고 사람을 섬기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지쳐, 번아웃돼요. 내가 내년에는 구역장, 강사, 뭐 찬양대, 찬양팀, 직분, 뭐 주방 봉사 올해만 하고 내년엔 내가 절대 안 한다고 목사님 그렇게 아시라고. 그런데 또 하고 있어요, 또 하고 있어요 보면. 예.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생활에 침체기가 찾아오면요, 할 수만 있다면 어떻게 해야 벗어날 수 있나? 몸부림을 치면서 더더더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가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 이걸 통과할 수가 있는 거예요. 왜? 떨어지면 우리는 죽으니까 그래요. 요한복음 십오 장에 예수님 뭐래? 나는 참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말씀했어요. 예수님 떠나서, 주신 사명을 떠나서, 교회를 떠나서 우리의 육체는 잠시 살아있는 것 같지만 내 영은 나무에 떨어져 죽어 말라가는 가지처럼 영적인 공급이, 생명이 끊기게 됩니다. 그래서 영적인 성장과 영적인 성숙은 어디에 비례하나? 예수님을 만나는 수와 비례, 그 숫자와. 그러니까 나는 왜 평생을 신앙생활을 해도 신앙이 성장하지가 않고 이렇게 성숙하지가 않나? 정답은 내가 매일매일 하나님을 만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떻게 해서든 매일매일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찬양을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내가 매일매일 일상 속에 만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내가 성장하고 점점 점점 예수님처럼 성숙해져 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잃어버렸던 한 드라크마를 찾은 그런 비유입니다. 주인이 열 드라크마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를 잃어버려서 등불을 밝히고 열심히 드라크마를 찾아서 찾는 그런 비유입니다. 오늘 본문이 있는 십오 장에는요, 세 가지 비유가 나와 있습니다. 우리 본문, 본문 바로 앞에 보면은 잃어버린 한 마리 양에 대한 비유가 있어요. 백 마리 중에 하나 잃어버렸는데 주인이 그걸 찾아가지고 기뻐서 메고 오면서 잔치를 벌이는 기록이 있고, 바로 뒤에는 탕자의 비유가 있어요. 아버지를 떠나서 타국에 가서 재산을 다 탕진하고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도 주는 사람이 없어서 아버지께로 돌아왔더니 아버지가 밖에 나가서 아들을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맨발로 가서 아들을 끌어안고 입을 맞추고 또 아들을 위해서 잔치를 벌이는 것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요즘들은 미국 교회나 한국 교회나 팬데믹 이후에 가나안 성도와 온라인 성도가 급격히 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가나안 성도는 예수님을 믿지만 교회에 나가지 않는 성도를 뜻하는 거예요. 가나안 거꾸로 해보세요. 안 나가 성도 안 나가. 예수님을 믿는데 교회는 안 나가요. 또 새로운 신드롬은 온라인 성도가 급격히 늘어났어요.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린다고 그래요. 여러분, 교회 목회자의 지도 없이 개인이 혼자서 신앙생활을 한다는 건 굉장히 그건 위험한 거예요. 여러분, 그게 무슨 신앙생활입니까? 교회가 없는 신앙생활이 없고 성도가 없는 교회가 없습니다. 여러분, 교회 공동체는 헬라어로 에클레시아라 그래요. 에클레시아라는 뜻이 뭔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고백하는 성도들의 공동체가 교회인 거예요. 공동체, 공동체 교회는. 교회 나오다가 갑자기 안 나오는 분들 계셔서 전화 심방하면 간혹 이런 말씀들을 하세요. 목사님, 지금 사업 때문에 너무너무 바빠가지고 좀 교회 안 바빠질 때 나갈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바쁠 때일수록 새로운 사업을 시작할수록 더 어떻게 더 하나님께 매달리고 하나님을 붙들어야 될 텐데, 또 어떤 분은 그래요. 사람에게 상처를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화했더니 목사님, 다시는 제가 교회에 안 나옵니다. 전화하지 마세요. 제가 벌써 절에 등록을 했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아니, 안 나오면 안 나오는 거지 무슨 절에 등록하라대 목사한테 그런 분도 계세요. 여러분, 천국 갈 때 쉬었다 가실 거예요? 하나님, 나 지금 바쁘니까 조금 있다가 천국 들어갈게요. 그런 천국이 어디 있어요, 여러분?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뭐라고 이랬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는 거예요, 심판이. 그래서 내가 내일을 살 것이 아니라 오늘을 하나님 앞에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내일 갈게요, 다음 주에 갈게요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늘 지금을 하나님 앞에 내가 살아야 돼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절대 포기하지 않아요. 반드시 하나님의 나라까지 저와 여러분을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 좋으신 우리 아버지예요. 오늘 본문에 잃어버린 한 드라크마는 오늘날로 환산하면 최저임금 오십 불에 해당하는 거예요. 오십 달러. 근데 구조를 보니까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이런 드라크마를 내가 찾았노라 그래요. 한 드라크마가 뭐예요? 오십 불인데 오십 불을 찾았는데 거기에 수십 배, 수백 배에 해당하는 잔치를 벌였다는 거예요, 주인이. 우리 속담에 뭐예요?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거예요. 예.
오늘 본문 통해서 신앙생활에 휴가는 없다. 왜 없는지 하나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신앙생활에 휴가가 없는 이유는 먼저는 내가 살기 위해서 없는 거예요. 내가 살기 위해서. 팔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팔 절 시작. 어떤 여자가 열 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지 아니하겠느냐. 주인이 드라크마를 찾을 때 사용한 게 등불이에요. 등불. 등불을 들고 찾았다는 거예요, 주인이. 만약 찾지 못했다면 잃어버린 드라크마는 여전히 어두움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등불이 성경에 무엇을 해당해요? 등불은 하나님을 해당해요. 그리스도를 해당합니다. 성령을 해당하는 거예요. 그럼 어둠이 무엇이냐는 거예요? 어둠은 어둠은 죽음을 의미합니다, 성경에서. 그리고 사단 마귀를 어둠의 영이라고 부릅니다. 영적인 진리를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인이 등불을 밝히고 찾지 않는다면 영원히 어둠 속에 갇혀있을 사람들이 누구예요? 저와 여러분이라는 거예요. 그게 이것은 영적인 원리예요. 그래서 찾아서 깨우는 것이 무엇인가? 복음이에요. 복음을 들었기 때문에 우리가 깨어나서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복음을 듣고, 그러니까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셨기 때문에 잠시도 우리는 예수님을 떠날 수가 없는 존재들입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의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인가? 내가 살기 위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저를 따라해 보겠습니다. 나는 살았다. 당신도 살았습니다. 그 보이지 않는 예수님을 보여주는 곳이 어디인가? 여러분 같이 성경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입니다. 시작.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예수님이 어디에? 교회의 주인이에요, 주인. 예수님이 교회 주인 되셔서 교회에서 예배하고 찬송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또 전도하고 선교하고 봉사하고 이 모든 거 계획하고 하는 일 모든 일 뒤에 누가 계십니까? 예수님이 계신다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내 영혼이 살기 위해서 반드시 내 영혼은 다른 아홉 드라크마하고 함께 있어야 돼요. 양무리를 벗어나면 안 돼요, 우리가. 여러분, 애니멀 플래닛 같은 거 보세요. 동물 맹수가 사냥할 때 뛰어들어서 사냥하지 않습니다. 계속 떼를 돌아요. 떼 주위를 사냥하고자 하는 주위를 돌다가 거기에서 하나 떨어져 나오는 것을 가서 가차없이 낚아채 가는 거예요. 무리 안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교회 안에 우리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교회 공동체 안에 있어서 그런 영적인 원리를 오늘 본문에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 떠나면 내가 죽는다는 것. 교회를 통해서 예수님의 생명을 계속 계속 말씀과 기도와 찬양과 봉사와 교제를 통해서 우리가 계속 계속 공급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찾으셔서 이곳으로 인도하신 겁니다. 내가 내 발로 나온 게 아니에요. 내가 그냥 누구의 권유에 못 이겨서 온 것 아니라 주님께서 나를 찾으셔서 이곳으로 불러주신 것입니다.
저도 수년 전에요, 오늘 하나님과 같은 마음을 잠깐이지만 느껴본 적이 있어요. 저희 큰아이가 네 살쯤 됐을 때에 볼티모어에, 볼티모어에 있는 수, 수족관이 있어요. 거기 아주 큰 아쿠아리움이 있는데 거기 이제 유명한 게 뭐냐면 한 오 층 높이의 수족관이요. 계단식으로 돌아가면서 내려오게 돼 있어요. 근데 거기에 각종 상어들이 다 있어요. 상어. 근데 바다 환경을 맞춰 놓느라고 이 밖은 어둡게 해놓고 안은 좀 환하게 해놨는데 그걸 잘 구경하고 내려와가지고 한참을 걸어왔는데 우리 큰아이가 안 보이는 거예요. 둘째 아이는 쫄망쫄망 이렇게 따라오고 있는데 첫째 아이가 안 보여요. 그 순간 가슴이 철렁하면서 그냥 다리의 힘이 제가 풀리더라고요. 저희 장모님이 그때 계셨는데 어머님하고 아내는 여기 나오는 데를 지키고 있으라고 출구를 내가 세워놓고 미친 사람처럼 거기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조이야 조이야 막 부르면서 제가 막 찾아 헤매 다니는데 갑자기 상어 거기 구경한 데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막 뛰어서 거꾸로 출구를 향해서 막 올라가고 있는데 거기 어떤 한국, 한국 자매가 어떻게 있었어요. 한국 자매가 우는 아이를 안고 내려오고 있더라고요. 제가 아이를 끌어안으면서 얼마나 막 눈물이 나네. 고맙다고 고맙다고 감사하다고 어떻게 제가 사례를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고 같이 가시자고 아니 아니 괜찮다고 인사를 한 열 번은 했어요. 열 번은. 예. 오늘 본문 팔 절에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아내지 않겠느냐. 전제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반드시 하나님이 우리를 찾으시겠다는 게 전, 전제되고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멀리하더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내가 너를 찾겠다, 이것을 전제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디에 숨을지라도 하나님을 멀리 떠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찾아서 구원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나 없이 살 수 없는 분이세요. 하나님이. 예. 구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찾아낸 즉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이런 드라크마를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그랬어요. 한 드라크마를 잃어버렸다가 찾았지 않습니까? 너무 기뻐서 수십 배, 수백 배 해당하는 그런 잔치를 하나님이 벌이신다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들의 상식으로 이해가지 않는 뭐예요? 낭비예요. 낭비. 이건 정말. 그런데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은 무엇인가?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 절 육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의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하신다면 내가 찔려야 되고 내가 채찍에 맞아야 되고 내가 십자가에 달려야 되는데 예수님께서 이거를 다 감당하시려고 내가 되셨다는 거예요. 사람이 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 사랑과 은혜는 어떤 말로도 우리가 형용할 수가 없고 표현할 수도 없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그랬어요. 복음 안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진짜 복음을 내가 만나면 반드시 놀랍고 영원한 신비가 우리 안에 일어나게 됩니다. 어떤 신비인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은혜가 깨달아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 깨달아지는 거예요. 내가 복음을 듣고 예수를 만나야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가 내가 깨달아진다는 거예요. 제가 처음 은혜를 받고 매일 그냥 입에 달고 살았던 찬송이 있어요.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늘 이 찬송 부르면서 제가 힘을 얻고 간절히 주님을 붙잡고 살았는데, 목회하면서 제가 느끼는 건데 이건 저의 착각이었어요. 제 착각. 예. 내가 주 없이 살 수 있는, 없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 없이는 살 수 없으셨고, 내가 하나님 붙잡고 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붙잡아 주셨어요. 예. 같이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 시작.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얼마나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셨으면 하나님이 사람이 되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자신의 전부를 다 포기하셨다는 거예요. 자신의. 이것은 진짜 어마어마한 사랑이에요. 말로 형용할 수 없고 표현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이고 은혜입니다. 그러니까 단 일 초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 없이 살 수 없으신 그런 분이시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아버지가 그렇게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마지막으로 영적인 휴가에서 돌아오는 게 회개입니다. 회개. 십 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기쁨이 되느니라. 아멘. 잃어버렸다 찾은 한 드라크마를 예수님께서 뭐에 비유하셨냐는 그 죄인 한 사람에 비유하셨습니다. 결국 죄인을 돌이키고 죄인을 인도하신 분도 누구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여러분, 죄가 깨달아지는 건 사람의 힘으로 깨달아지는 게 아니야. 성령께서 우리 안에 임재하셔서 내 안에 역사하셔서 죄가 죄인 것을 깨달아지게 하신다는 거예요. 내 스스로가 깨달을 수가 없어요. 우리 민족의 많은 선교사님들이 오셨는데 평양 신학교를 세우셨고 평양 대부흥운동을 일으켰던 장대현 교회를 세운 선교사님이 계세요. 사무엘 마펫 선교사님입니다. 이 선교사님이 학교도 세우시고 또 신학교도 세우고 그런데 이 선교사님이 하루는 평양 사거리에서 노방전도를 하는데 웬 술 취한 사람이요, 돌을 던져, 돌을. 돌을 던져 선, 선교사님 턱에 맞았어요. 그래서 턱에 뼈가 보일 정도로 턱이 갈라졌는데 그 사람을 잡아다가 관가에 넘긴 게 아니라 그냥 용서하고 보내줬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얼마 안 돼서 선교사님이 교회에 웬 술 취한 사람이 들어와서 기물을 다 파손하고 막 사람을, 목사들을, 어, 장로님들을 때리고 막 그러더래요. 또 그 사람을 데려다가 선교사님이 용서해주고 보냈다는 거예요. 그리고 청일전쟁이 일어나서 폐허가 되어 있는 평양, 평양에서 노방전도를 하던 스웰른 선교사님한테 복음을, 이 술 취한 사람이 스웰른 선교사님한테 복음을 듣고 회심하고 또 세례받고 가장 먼저 한 것이 뭔가, 이 사람이 선교사님을 찾아갔어요. 자신이 돌 던져서 턱을 부순 선교사님을 찾아가서 선교사님 나를 용서해 달라고, 내가 알지 못할 때 그렇게 했다고 회개했는데 그 사람이 누구냐? 최초의 한국 선교사 이기풍 선교사. 이기풍. 이분이 제주도의 최초의 선교사로 파송받아서 제주도 복음의 이력을 감당했던 사람이에요. 이기풍 선교사님. 평양의 깡패가 남봉꾼이 회개하고 예수 믿고 최초의 선교사로 파송이 됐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망하는 이유는 병들어서 망하는 거 아니고 돈이 없어서 망하는 거 아닙니다. 우리가 망하는 이유는 회개하지 않아서 망하는 거예요. 혹여나 잠시 하나님을 떠났다가도 돌이키는 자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입습니다. 회개하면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고, 회개하면 회복이 일어나고, 회개하면 치유가 일어나고, 회개하면 긍휼이 불쌍히 여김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저는 죄인 중에도 괴수입니다 하고 손들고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보다 더 큰 기쁨이 없다고 오늘 본문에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 예수님 뭐라 그러시냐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포도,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하나님과 내가 하나가 돼야 돼. 그래서 나를 살아주시는 하나님을 날마다 누리고 맛보고 경험하면서 하나님의 나라까지 멈추지 않고 주님과 동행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시면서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힘에 겨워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내 맘이 힘에 겨워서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너의 그 모든 상황을 바로 역전시키리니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잠시도 쉬지 않고 모든 것 지켜보고 있으니 너 기도를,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너의 그 모든 상황을 바로 역전시키리니 너 기도를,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잠시도 쉬지 않고 모든 것 지켜보고 있으니 바로 역전되리라.
말씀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돌아가야 될 때 놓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라스트 콜 듣게 하여 주셔서 돌이켜서 신앙생활에 브레이크가 없게 하여 주옵소서. 나 없이 살 수 없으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영적인 휴가에서 돌이켜 생명으로 돌아오게 하여 주옵소서. 두 손 들고 하나님께 자복하고 회개하며 돌아가게 하여 주셔서 말씀과 기도와 예배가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